줄을 세울 것이냐 말 것이냐의 문제예요. 줄을 세워가지고 정량적으로 딱 0.1점이라 높은 사람을 합격시키는 것이 정의냐, 아니면은 다양성이라는 개념을 도입해가지고 다양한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전형이 정의냐, 이거 개인의 철학에 의한 판단부터 시작하는 거거든요. 아니, 대한민국에서 그러니까 정의를 논하는 데 있어가지고 아까부터 제가 이제 그 선언적으로 얘기하고 시작했다는 게 정의라는 것이요, 사실 정의롭다는 것에 대해 가지고 누가 딱 무자르듯이 할 수가 없어요.
아니 학종, 예.
예를 들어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정의롭다 생각하는 전형은 무엇이냐 했을 때 내 아들이 대학 가는 전형이라 할 말 없어요, 솔직히. 아까 김남국 변호사가 1학년 때 2학년 때 놀던 학생이 3학년 때 갑자기 공부하기 시작해서 내가 통과하기 어려운 전형이기 때문에 그것도 참 불합리한 측면도 있다는 취지로 이야기했는데 그냥 거기에 그냥 반박하기 좋은 사람, 좋아하는 사람들 또 이렇게 할 거예요. 그럼 1, 2, 3학년 열심히 계속한 학생과 1, 2학년 논 학생 중에 누가 대학 가는 것이 정의롭냐? 그것도 답하기 또 어려운 문제거든요. 가면 보면은 1, 2, 3학년 다 열심히 한 학생과 1, 2학년 놀다 3학년 때부터 열심히 한 학생이 그 있다면 둘 중에 누가 대학을 가는 것이 더 공정하고 바람직한 잣대냐라고 하면은 사실 이게 좀 우스운 질문이면서도 답이 안 나오는 문제거든요. 왜냐하면 아까 말했듯이 1, 2학년 놀았다고 인생이 뭐 끝장나야 된다는 것도 아니고 대신 그렇다면 계속 열심히 해놓은 사람이 더 낫다는 것이냐 아니면은 개과천선한 사람이 낫다는 것이냐 뭐 이거 가치의 그냥 판단의 문제거든요, 개개인의. 근데 여기서 내 것이 정의야라고 하는 순간부터 이제 이게 답이 안 나오는 논쟁으로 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그래서 입시에 대해 가지고는 영역을 나누는 것밖에 답이 없다. 아까 말했던 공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국공립대학교에 예를 들어 줄 세우기 하는 그런 입시제도, 그리고 또 나머지 다양성이나 그런 것들은 사실 민간이 좀 담당해야 되는 영역이거든요. 그런 것들은 사립대학교에서 담당해야 한다든지 이렇게 나누지 않는 한 둘이 공존하기 어렵습니다. 하나의 입시제도 하에서는.
교육에 대한 공정성 때문이다.
저는요, 여기서 이제 그 공정성, 정의 이런 단어를 우리가 모호하게 사용하기 전에 어떤 상태가 정의인지 동의를 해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정의를 이야기하기 힘들어요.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한 자라도 더 알고 있는, 한 문제라도 더 맞힌 사람이 대학 가는 것이 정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, 아까 말했듯이 어떤 사람은 어려운 환경에서 공부했으니까 그걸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. 프로야구 시장에서는요 그런 거 없어요. 불우한 환경에서 공을 쳤던 아니면 부유한 환경에서 공을 쳤던 간에 안타 하나를 더 칠 수 있는 사람이 좋은 선수예요. 그게 프로야구판의 정의고 그게 룰이에요. 그렇다면 입시에서는 그것이 무엇이냐. 저는 정시로 가면은 한 자라도 더하는 가정 형편이나 아니면 살아온 이력과 관계없이 한 자라도 더하는 사람이 그 입시를 통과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. 수시를 확대하면요, 여러 제반 사항을 고려한다 했는데 그 고려 자체가 불투명하다는 것을 이번에 확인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철학은 개인별로 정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